본질은 한결같지.
위험한 좋아해. 합주.
하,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와, 힘내볼까?
복사 기다려. 가자, 복사! 평가를 시작하지. 정산할 시간이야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연구할 만해.
숨바꼭질하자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시선을 일찍 빠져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끝나지 않아.
흔들리지 마.
원금의 이자까지.
본질은 한결같지.
나랑 타고 복사 기다려.
힘내볼까?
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숨바꼭질하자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가자, 복사! 시선을 일찍 빠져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와, 힘내볼까?
평가를 시작하지. 전 재산을 몰수한다.